안녕하세요, 워.리.커 여러분. 저는 예수전도단 화요모임의 연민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함께 예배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우리들, 우리가 하는 예배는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일입니다. 함께 예배합시다.
안녕하세요. 예배 인도자 레베카 황 간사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예배자, 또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여러분들과 또 제가 되기 원합니다. 이번에 워.리.커 두 번째 또 예배 영상을 함께 찍었는데요. 함께 또 예배해 주시고 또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더 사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워.리.커 여러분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이자야씩스티원의 조성민 간사입니다. 이번 워.리.커 예배, 우리 Dear Worship Leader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정말로 고군분투하고 있는 우리 모든 worship 리더분들께서 이젠 정말로 교회 안에서도 또 삶 가운데에서도 예배하며 우리 정말 주님 높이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기 원해요. 이번 예배 시간을 통해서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 바라보고 정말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의 예배 드리기 원하네.